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에 한국에서 나올 자동차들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가장 흥미롭고 기술적으로 앞서 있으며 성능까지 뛰어난 차량들입니다. 세련된 외관, 강력한 엔진, 최첨단 기술, 실속 있는 가격까지 다음 차량을 선택하기 전에 꼭 알아야 할 모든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한국 자동차들은 전통적이고 예측 가능한 디자인을 버리고 미래지향적인 모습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SUV와 세단은 이제 마치 SF 영화 속에서 나온 것 같은 형태로 진화하고 있으며 날카로운 라인, 공격적인 조명 디자인, 공기역학적 bodywork가 특징입니다. 이런 디자인은 시선을 사로잡는 것뿐만 아니라 효율성도 높여줍니다. 예를 들어 새로워진 2026 현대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는 이전보다 훨씬 각지고 힘있는 디자인으로 현대의 전기차 플래그십 모델에서 영감을 받은 요소들을 가져왔습니다. 그릴은 더 커지고 램프는 얇고 극적인 형태를 띠며 전체적인 차체는 더욱 자신감 있고 강력한 인상을 줍니다. 하지만 바뀐 외관은 대형 SUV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소형차와 세단들도 더욱 세련된 모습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차세대 별표 별표 현대 엘란트라, 국내명 아반떼, 별표는 긴 측면 라인, 날카로운 LED 라이팅, 드래그를 줄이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부드러운 표면 처리 등으로 새롭게 공개된 렌더링 이미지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부 소식통은 이 차량이 2026년 4월 이전에 예상보다 앞당겨 출시될 가능성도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면에서는 한국 자동차 메이커들이 단순히 큰 화면이나 음성 제어 같은 기술을 넘어 실제 사용자에게 도움이 되는 기능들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중 눈에 띄는 것이 바로 Vehicle to Load, VL 기능입니다. 원래 대형 전기 트럭에서 주로 볼 수 있는 기술이었지만 2026년 형 기아 셀토스 하이브리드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을 통해 차량 배터리로부터 노트북이나 소형 가전제품 같은 기기들을 직접 충전할 수 있습니다. 캠핑이나 야외 활동, 갑작스런 전력 필요 상황에서도 매우 유용한 기능입니다. 내부 인테리어 기술 측면에서는 제네시스가 또 한 번 기준을 높이고 있습니다. 거대한 OLED 디스플레이를 하나로 이어 붙인 커브드 스크린을 적용하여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의 매끄러운 화면으로 통합합니다. 이는 단순히 화면이 큰 것이 아니라 더 직관적인 제어, 똑똑한 인터페이스, 그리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차에 탑승하는 순간 일반적인 실내가 아닌 럭셔리 라운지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엔진과 성능 면에서도 2026년 형 한국차들은 큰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효율성과 스릴 넘치는 가속을 동시에 제공하는 powertrain이 등장하면서 예전에는 유럽의 스포츠카에서만 볼 수 있었던 성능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현대 아이오닉 6N 전기 세단은 듀얼 모터와 최대 641마력을 발휘하며 0에서 시속 100km까지 약 3.2초 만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성능 수치는 슈퍼카 수준이면서도 일상적인 주행에서도 매우 실용적입니다. 공격적인 스타일과 공기역학 디자인은 단지 빠르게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빠르게 달리도록 설계된 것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들도 뒤처지지 않습니다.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는 터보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강력한 토크와 부드러운 출력 전달을 제공합니다. 셀토스 하이브리드는 결합 출력과 새롭게 개발된 전자식 AWD 시스템으로 작은 SUV에서도 뛰어난 주행 즐거움과 실용성을 제공합니다. 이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모든 기술과 성능이 실제 구매자에게 합리적인가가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한국에서는 2026년 형 모델들의 가격 범위가 다양합니다. 제네시스 GV70 같은 SUV는 한국에서 약 5,300만원 물결표 5,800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이는 대략 미화 38,000달러 물결표 42,000달러 정도입니다. 이런 차량들은 성능, 럭셔리, 기술을 모두 갖추면서도 가격 경쟁력이 뛰어나 국내외 시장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기아 카니발과 같은 인기 있는 MPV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 및 고급 사양이 포함되어도 5천만 원 이하의 가격을 유지하여 가족용 차량이나 비즈니스용으로 훌륭한 가성비를 제공합니다. 그 외 미래의 플래그십 모델로 기대되는 제네시스 마그마 GT 슈퍼카는 약 2억 원대로 책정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대략 13만 6천 달러 수준입니다. 이런 모델들은 대량 생산차는 아니지만 한국 브랜드가 성능 영역까지 확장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출시 일정에 관해서는 많은 2026년형 모델들이 이미 한국 시장에서 공개되거나 출시 준비가 되어 있으며 글로벌 출시는 2026년 중반까지 계속될 예정입니다. 일부 모델은 예상보다 빨리 나올 가능성도 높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년 한국 자동차 시장은 지금까지보다 훨씬 흥미롭고 역동적인 변화의 해가 될 것입니다. 대담한 외관, VEL 같은 혁신 기술, 통합 디지털 실내, 전동화 및 고성능 엔진, 경쟁력 있는 가격 전략 모두 전 세계 구매자들에게 강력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SUV, 세단, 하이브리드, 전기차 성능차 등 어떤 카테고리든 2026년 한국차 라인업은 여러분의 관심을 끌만한 요소를 갖추고 있으며 무엇보다 혁신이 반드시 비싼 가격과만 연결되지는 않는다는 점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최신 정보를 전해드릴 테니 채널에 머물러 주세요.